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날씨가 쌀쌀하고 어제 비 온 다음에 정말 바람도 차갑고 아주 공기가 싸늘합니다. 이럴 때 옷차림도 잘 챙기셔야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저도 다육이 밖에 내놨다가 어제 비를 흠뻑 맞았거든요. 근데 제가 오늘 들여 놓았어요. 들여 놓았고 그리고 바깥 바람은 진짜 찬바람이 살을 에이는 듯한 바람이 대부도에 불고 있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거는 제가 매향인데 제가 빨간 안료를 더 첨가를 해서 이렇게 제가 포인트를 골고루 잡아가지고 정말 어디 하나 흠 없이 <clears throat> 완벽하게 나온 아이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자, 위에 부분도 이렇게 제가 한번 <clears throat> 사이즈도 작은 건 아니에요. 자, 26. 전체 넓이는 26이고요. 전의 넓이는 2cm. 전체적으로 보면은 전의 넓이는 2cm고요. 높이는 11.5가 나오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예쁘네요. 역시 빨간 그 기준의 색감에서 제가 빨간 안료를 더 뿌리니까 이렇게 멋스러운 아이가 탄생을 했답니다. 네, 이렇게 멋진 아이가 있어서 영상 하나 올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